플레이스토어 스마트 장기요양, 노인 장기요양이라고 이름 써있는 앱 있죠. 요걸로 이번에 바뀌는 겁니다. 앱 설치, 열기, 확인, 앱 사용 중에만 허용, 허용, 확인, 허용, 확인, 앱 사용 중에만 허용, 허용. 다음. 처음에는 인증을 하셔야 됩니다. 밑에 인증센터, 건강보험 인증서를 선택, 발급 및 등록, 주민번호, 건강보험 인증서 등록하기, 전체 동의, 발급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부분이에요. 확인하시고 확인, 확인, 확인. 휴대폰 명의도 저는 문자로 확인하겠습니다. 정미영 휴대폰 번호, 인증이 완료. 그리고 비밀번호 숫자 6자리 확인 비밀번호 등록. 건강보험 인증서가 발급되었다고요. 기본 세팅은 이렇게 하시면 끝나는 겁니다.